안녕하세요, 새우티입니다. 제가 오늘 친구에게 줄 미니어처를 만들었는데요. 아, 맞다. 그리고 제가 그 뭐지? 닉네임을 바꿀 건데요. 새우튀김이었다가 미니스로 바꿀 겁니다. 어떻게 생겼냐면요. 잠시만요. 이건데요. 미니스입니다. 제가 뭐 하려고 정하다가 이거 할까요? 이렇게 할까요? 미니스? 아니면 이거? 영어가 낫겠죠? 제가 원래 제 친구 닉네임 핑크문이라서 미니몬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좀 제 친구를 따라하는 것 같아서 안 했거든요. 미니, 미니몬도 좋은데 이거는 그 뭐지, 친구가 친구 거랑 비슷해가지고 안 되고요. 미니스로 하겠습니다. 미니스. 근데 미니, 근데 세, 근데 안 바꿀 수도 있어요. 지금 좀 바꾸고 싶은데 아무튼 이제 본론으로 본, 아, 잠시만요. 본론으로 돌아가고 제가 어제 제가 친구에게 줄 선물인데요. 이거는, 이거는 제 친구한테 줄 편지고요. 아이고. 이거는 제 친구한테 줄 미니어처 케이크. 여기는 다이 L O V E J W가 있습니다. J W는 제 이니셜입니다. 제 이름을 쓰기엔 칸도 너무 작고 너무 어렵기 때문에 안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어떻게 생겼냐. 이거는 쿠키인데요. 다, 히, 야 에다가 이겁니다. 제가 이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저도 만족하거든요. 저도 이거 만들, 많이 만들려고 그러고요. 여기다가 올려보겠습니다. 올려보겠습니다. 짠! 또 화질 똥이어가지고. 그리고 짜잔! 아, 근데 화질이 좀 안 좋군요. 다, 다히야? 이거는 컵케이크 같은 거. 이게 원래 쿠키인데 빵 같은 게 돼버렸어요. 너무 부풀은 건가? 너무 부풀은 것처럼 돼서.
이거는 제가 저번에 만든 건데요. 영상 올리려다가 안 올렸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제 친구에게 줄 선물 마치겠습니다. 안녕, 빠이유. 미니스였습니다.